자, 14페이지 유한소수로 나타낼 때 분수에 어떤 성질이 있는가, 우리가 앞에서 이론 설명할 때 여전히 나왔던 그거 연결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페이지. 어? 얘가요. 헉? 분수네? 0.3? 그럼 0.3은 10분의 3이잖아.
네.
그럼 0.57? 100분의 57이죠.
네.
0.213 1000분의 213이죠.
네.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어. 그러면 그 중간에 딱 내려왔을 때, 아, 밑줄 쳐볼까요? 분모가 10의 거듭제곱꼴인 분수로 고쳐서 유한소수로 밑줄. 그 부분까지만. 결국 유한소수가 되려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분모에 뭐가 뭐가 있어야 돼?
2와 5.
2, 어? 그렇지. 2, 5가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밑에 박스 나와 있는 거 밑줄 쳐볼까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밑줄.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의 소인수가 5 또는 2 또는 5뿐이면 그 유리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그죠? 어우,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넘길게요. 자, 15페이지. 뭐 스스로 확인하시고 스스로 확인하게 해드려야 돼요?
아니요.
아, 그냥 그래. 아니요 했지만 해봐야지. 분모의 소인수가 뭐와 뭐뿐이야?
2와 5.
2, 어! 자, 문제 4번 해볼게요. 자, 문제 4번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 그러면 얘는 뭐라고 써 있어? 2의 세제곱 곱하기 5분의 1. 맞나요?
네.
2 곱하기 3 곱하기 5의 제곱이 얼마 나와?
예.
33. 그 다음에 2 곱하기 7이 1이야.
네.
그러면 마이너스 7, 여기 나오나요?
네.
140에 21. 됐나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유한소수로 나타내야 돼.
네.
자, 유한소수로 나타내면 분모에 뭐가 뭐가?
2, 5.
2와 5.
2와 5야. 그러면 얘는 2, 5 가능하죠? 2, 5 가능한, 안 가능하네?
네. 네.
그렇지. 3으로 약분되는 거지.
네.
가능해요.
네.
쏘데스까? <laughs> 자, 이렇게. 그러면 얘는 2하고 7이 있네. <laughs> 돼, 안 돼? 돼, 안 돼? 엄마! 오지 마.
돼요.
네?
안 돼.
땡! 그렇지. 안 돼요. 왜?
7이 있어서.
7이 있어서 그렇지. 땡! 땡! 땡!
네.
안 돼요. 얘는 한번 해볼게요. 70이야. 그럼 8, 9, 70이죠?
네.
그러면 얘 자체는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분의 5 아닌가요?
네.
네.
돼요, 안 돼요?
안
안 돼요.
안 돼요.
돼요.
왜?
3의 제곱.
그렇지.
3에 3.
3의 제곱이 있어요. 안 돼요. 그렇지. 자, 너도 땡! 그러면 얘 한번 해볼까요? 얘는 그냥 필파. 왜? 어? 뭐, 무슨 필파? 7, 3, 21, 7, 2, 14, 22네.
네.
네.
그러면 이, 어?
응?
뭐?
어?
네?
뭐라고요? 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네.
자, 봐. 얘 4, 5죠?
네.
그러면 2의 제곱 곱하기 5분의 3이요.
네.
맞나요?
네.
되나요?
네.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렇지. 2하고 5만 있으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됐습니까?
네.
네.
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15페이지 또 연결할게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에는 어떤 성질이 있는가? 아까 나누기 해줬어. 오빠 이해 안 돼? 뭐?
네.
왜 칠판에 왜 계속 때려봐?
돼요.
뭐 때문에?
아니, 그 빨간색이 잘 안 보여서.
빨간색 그럼 잘 보이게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순환소수.
네.
<laughs> 막 일어나서 이런 거 한번 해봐. 그럼 보이지. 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건 직접 나눠보시면 된다고 얘기했었죠?
네.
맞아요. 자, 16페이지 넘어갈게요.
예.
자, 16페이지에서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는, 자, 밑줄 쳐볼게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 밑줄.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자, 중요하죠. 무슨 분수? 기약분수.
기약분수.
그렇지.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2 또는 5 이외에 소인수가 있으면 걔는 순환 소수가 되는 거지. 그렇지. 유한, 그러니까 아우, 왜 이렇게 외울 게 많아요? 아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뭐만 있으면 돼.
2, 5.
유한소수가 다 2, 만 있으면 돼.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 그렇지. 스스로 확인하시고요. 자, 문제 5번 16페이지. 문제 5번. 문제 5번 한번 해볼게. 문제 5번 어떻게 돼? 다음 글 그렇게 읽을 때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거 찾으래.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거. 그러면 자, 순환소수 헷갈리지 마. 여기서 원하는 건 유한소수야, 순환소수야?
순환수.
순환소수.
순환소수야. 그지? 그러면 순환소수라고 하는 거는 2하고 5 이외에 다른 애가 있어야 돼.
네.
맞아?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해볼게.
네.
그러면 4분의 1 들어갔죠?
네.
4분의 1은 순환소수야, 아니야?
말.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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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니에요. 맞 아니에요.
아, 아, 아.
그지? 왜냐면 4분의 1이라 하는 거는 2잖아. 2의 제곱이잖아.
아, 네.
네.
그럼 얘는 유한소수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건 뭐야? 400분의 1이네. 400분의 1이면 뭐 어떻게 들어가? 이거는 정말 선생님 전 순수한 아이예요. 저는 순수하게 정말 이렇게 하고 싶어요. 2, 200이요. 2, 100이요. 이따위 하지 말라 그랬지.
네.
어떻게 알았어? 얘는 그냥 4, 100 이렇게 하면 얘는 어차피 10, 10이잖아.
네.
2 하나, 둘, 셋, 넷. 맞나요?
네.
2에 그래서 몇 개? 4개. 맞아요? 2, 2, 2, 2개.
네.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죠. 그럼 얘는 유한소수죠? 순환소수는 아니라는 거지. 맞나요? 자,
예.
네.
그 다음 81 분의 1. 얘는 어떻게 돼? 9, 9, 81. 맞아?
네.
그래서 3의 4제곱.
네 제곱.
그럼 얘는 뭐야?
순환수.
순환소수.
순환소수.
그렇지. 그러면 얘는 맞다는 얘기. 됐습니까?
예.
자, 6분의 1이에요.
네.
6분의 1. 6분의 1이면 뭐야? 2, 3이죠?
네.
2, 3이네? 그럼 뭐야? 2 곱하기 3분의 1이죠?
네.
그러면 얘는 어때? 유한이야, 무한이야? 아, 맞다. 자, 저기.
무.
<laughs> 순환이야, 순환이 아니야?
순환.
순환이에요. 그래서 맞다는 얘기죠.
예.
됐습니까?
예.
자, 수학 역량 기르기, 수학 역량 한번 길러보십시다. 길러보십시다. 다음을 만족하는 분수 x의 개수 구하래. X의 분모는, 자, 별표 치세요. X의 분모는 24래. 아, 그래? 수역기. 수학 역량 기르기. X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분모가 얼마라고? 24래.
24요.
알았어. 일단 24야. 자, 그 다음에 아, x는 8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아? 왜? X는 8분의 1보다 크고 x는 2분의 1보다 작네?
네. 작아.
자, 이거 시험 문제예요. 자, 얘 뭐 나왔어? 24래.
24.
24래.
네.
그러면 근데 얘 분모가 다른데? 그럼 뭐 어떻게 해주면 돼?
통분.
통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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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분 분모를 24. 잘했어. 그러면 24. 그치? 맞아?
네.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얘 얼마 곱해?
3. 3.
3. 얘도 3.
3.
그렇지. 얘도 3.
3.
얘 어떻게 하면 돼? 24. 그럼 얼마야?
24분의 12.
그렇지. 여기까지 했어. 이제 왔어. 나의 조건까지. 오빠 졸려?
아니요.
아우, 잘했어. 자, 그 다음에 다는 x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어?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라고 하는 건 뭐야?
네. 순환수.
그렇지.
순환소수.
순환소수라는 거야. 그치? 그렇지.
네.
그러면 2, 5 이외에 다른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있어야 돼.
그렇지. 됐어? 자, 그랬을 때 지금 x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어.
네.
됐어? 자, 한번 해볼게요.
네.
24를 소인수분해 먼저 하면 24는 뭐야? 6, 4, 24, 3, 8에 24죠.
2에 네.
요렇게 해주는 게 낫죠. 제곱수의 형태대로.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2의 세제곱 곱하기 3.
3.
맞지? 그러면 여기서 누구보다 커야 돼? 3보다 커야 돼.
3보다 커야 돼요.
그렇지. 그러면 3의 배수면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안 돼요.
3의 배수가 이렇게 돼버리면 걔는 뭐니까?
유한수.
유한소수니까. 맞아. 그럼 얘는 3은 반드시 3의 배수 이어야 돼.
없어요.
그치? 3은 얘 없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
네.
맞지? 그래서 누구 들어갈 수 있어? 4.
4, 5, 7,
됐어요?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9! 6 안 돼. 7. 그치? 그 다음에 8.
8,
그렇죠! 8. 그 다음에 9!
10,
10.
11,
그러면 둘, 넷, 여섯. 총 몇 개? 6.
6개.
요렇게 들어갈 수 있다. 됐어요?
네.
오빠 이해돼요?
네.
됐습니다.